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어, 캔들 공부 시간 다섯 번째 시간 어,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캔들 몸통 분석에 대해서 어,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하겠는데요. 어, 자, 캔들 몸통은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어, 설명을 드렸죠. 네, 캔들 몸통 같은 경우는 어, 보시면, 자, 몸통의 크기는 네, 시가와 종가의 가격 범위. 그래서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캔들의 몸통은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의 크기, 힘의 크기를 나타냅니다. 자, 밑에 두 가지 예가 있는데요. 음봉과 양봉. 아, 누가 더 강한지 한번 아, 저랑 같이 비교 좀 해 보시겠습니다. 자, 음봉 같은 경우는 어, 위에 시가, 밑에 종가, 마찬가지 시가, 그 다음에 종가, 땡 하고 내려오고 땡 하고 내려오고, 그래서 음봉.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여기 음봉 보시는데요. 자, 일 번과 이 번 중에서 누가 매도세가 강한가요? 네, 이 번입니다. 당연히 크지요. 네, 시커멓게 얼굴이 큽니다. 상태가 진짜 안 좋습니다, 여러분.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양봉을 보시면, 자, 양봉 같은 경우는 네, 자, 시가, 밑에가 시가, 자, 위에가 종가. 자, 시가에서 땡 시작해서 위에서 끝났고, 마찬가지 시가에서 시작해서 위에 종가로 끝났습니다. 네, 둘 다 양봉입니다. 얼굴이 훤하죠. 네, 좋은 모습입니다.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더 매수세가 강한가요? 네, 이 번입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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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크기의 예, 양봉, 예, 상당히 예, 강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하나씩 이제 좀 보겠습니다. 어, 하나씩 보시면, 네, 아, 조금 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여기 보시면 몸통의 크기는 매수 매도의 힘의 크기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고요. 자, 캔들의 크기가 어떨수록, 네, 클수록, 네, 힘이 강합니다. 그래서 아, 몸통의 크기로 우리는 네, 투자 심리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보시는 대로 양봉은 어, 중요한 개념인데요. 네, 지지대 지지하는, 음, 그래서 지지 구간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양봉이 어떨수록 클수록 아주 강합니다. 양봉이 클수록 강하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고, 어, 그러면 양봉이 클 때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뭐가 매수의 힘이 집중이 된 겁니다. 자, 여기 보시는 양봉도 어, 상당히 큰 양봉이죠. 네, 매수세가 집중이 되고 매수세가 집중이 된 만큼 매수의 힘이 자, 주춤하는 것이 보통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네, 단기적 과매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보면 아, 우리가 이제 달리기를 할 때 백 미터 같은 경우는 아주 전력을 다해서 달리죠. 근데 전력을 다해서 달리고 나서 그 결승전을 통과한 선수한테 야, 너 한 이백 미터 지금 빨리 뛰어라 그러면 뛸 수 있겠습니까? 네, 쉬어야 됩니다. 쉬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여기 보시는 대로 장대 양봉, 이런 큰 장대 양봉이 나타나면 네, 보통 이, 삼 일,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삼 일 지켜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어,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양봉은 어, 중요한 의미, 클수록 강하고 지지대와 지지 구간을 한다. 아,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하고 어, 한 다섯 가지 정도 어, 예를 어, 좀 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 뭐 저점 지지, 그 다음에 저점 지지 확인, 그 다음에 이동평균 지지, 그 다음에 고점 돌파, 그 다음에 여기 추세선 돌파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이런 경우가 생길 때 주로 뭐가 생긴다? 네, 이런 예, 큰 장대 양봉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 좀 하나씩 알아보면 첫 번째 이제 저점에서 지지인데요. 만약에 이제 이런 어떤 이런 하락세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 하락세가 있다가 이렇게 양봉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양봉이 생기면 자, 보통 요 부분이 어, 어, 그 최근 일에 저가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양봉이 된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어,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는 이렇게 저점 지지를 어, 볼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시면 어, 저점 그 지지의 그 확인. 자, 무슨 말씀이냐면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저점이라고 하면 어, 어떤 이런 어, 요, 요 부분을, 요런 부분을 우리가 저점이라고 하는데요. 어, 잠깐 좀 보시면 어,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겁니다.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점이 이렇게 형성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점, 아, 저점. 그래서 저점을 지지하는, 확인하는 캔들, 장대 양봉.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두 번째 저점 지지를 우리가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많이 나타나는 게 장대 양봉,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 어, 세 번째로 여러분들 보시면 아, 이동평균 지지가 나와 있죠. 자, 지금 만약에 추세가 아, 쭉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떤 의미 있는, 자, 이렇게 이 이동평균이 있다라고 하면, 자, 이 이동평균에서, 자, 지금 올라가죠. 자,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이제 올라가다가 의미 있는 여기 이동평균 요 선에서 보면 이렇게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장대 양봉 형태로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걸 우리는 이동평균선 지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좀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자, 우리가 이제 의미 있는, 자, 고점을 돌파할 때, 고점을 돌파할 때, 자, 어떻게 될까? 그것도 좀, 어, 저랑 잠깐 좀 보시면, 자, 여기가 이제 의미 있는 고점이라고 하면, 자, 그러면 고점이니까 당연히 저항을 받겠죠. 이렇게 저항을 받습니다. 저항을 받다가, 자, 그 이 고점의 저항을 돌파할 때 보통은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네, 강력하게 돌파하는, 자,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돌파 모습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아, 여러분하고 볼 게 이제 추세선 돌파입니다. 아, 추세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어, 특히 이제 하락 추세 때 추세가 이제 쭉, 아, 밑으로 만약에 내려간다라고 하면, 자, 어떻게 좀 될까 한번 좀 같이 좀 보겠습니다. 만약에 추세가 이렇게 이제 내려왔다고 하면, 아, 그랬을 때, 어, 계속 이제 추세선을 돌파를 못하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오다가, 자, 어, 어느 지점에서, 자, 이런 식으로, 어, 장대 양봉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이 추세선을, 이 흐름을, 하락 추세를 깨는, 돌파하는 그런 양봉의 모습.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총 한 다섯 가지 정도, 그래서 양봉은, 네, 그런 역할을 한다. 여러분이 꼭 좀 기억을 좀 하시고요. 자, 그러면, 어, 일단 지금 몸통의 크기를 일단 양봉까지 알아봤고요. 자, 여러분들하고, 어, 다음 시간에 바로 이어서, 네, 음봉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그 장대 양봉에 에, 중요한 팁이 있으니까요. 어, 그것도 같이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